뾰로롱.
그건 아니야. 미안한데 그건 아니야.
이렇게 첨단 도시 자랑하지 마. 멋있노. 파르푸르. 뾰로롱. 멋있어. 드디어 번화가. 우와, 얘들아 이거 봐.
와, 너무 멋지다 여기.
응? 예쁘다. 이 리본 너무 귀여워.
나 손톱 보일까?
초상권 죄송해요. 아?
지리지. 러브샷. 김정일 러브샷 지리지.
시간이라도 찍어. 어머, 여기 기차 이거 가짜 같아. 트램길. 진짜 뭐야? 애매하다.
왜 그러는 거야?
머리가 다 멋있어.
왜?
가자. 쟤 아니야? 그래? 나 배.
저거? 저거 저거 아니야?
갑니다. 어떡해. 하이루. 와.
와우.
Thank you. 그래, thank you. 하나, 둘, 셋.
아, 드디어 왔어요. 야, 여기 자리 없어서 못 가는 데잖아. 와, 약간 겨땀 냄새 나.
진짜? 우리 수동 부메랑 하자. 나가.
아, 박자 너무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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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숨만 나면 싸워. 진짜 커요. 저는 안 마셨지만.
본인이
근데 스토리 꼬이면 안 돼가지고. 약간 그 뭐지? 그 연정이도 엄청 가고 싶어 했잖아.
진짜?
따다. 인가 봐.
대참사다.
언니였어요? 역시 역시.
진짜? 나도 그때 진짜 무서웠어. 숨을 쉬어. 그때 이제 내 인생 마지막이구나 싶었어.
저는 다 너무
립 하나라.
좀 비워야 될 것 같아요.
친절한데.
워너 워너 워너가.
이거를 이거 좀 옮기고.
어쩌다가 우리가 예은이랑. 에이씨, 어. 있었어?
이거 다 어떡할 거야, 언니?
<laughs> 연정이 날아가. <laughs> 귀여워.
이제 이 왕비가 저 신부한테 가서 고해성사를 한 거예요.
여기가 더 나아요, 사실.
서울이 나요. 이게 말이 안 나와. 약간 너무.
그런 거?
I'm gonna get a new.
완전 신나 보인다.
왜? 집으로 가요.
아니야, 일어나. 난 너의 치아 지킴이야.
예은아, 아니.
보건소에서 나 알바했거든.
복도가. 야, 나 말냄새 안 나. 왜 막냐? 누나들의 사랑을 받는.
와,
다음 곡 갈까요?
엉덩이 한 번만 들어봐.
네.